예, 안녕하세요. 머니볼입니다. 음, 시월 다섯째 주 어, 옵션 고배당 어, 이티에프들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지난주에 이제 뭐 주식시장이 뭐 조정을 좀 많이 받다가 또 금요일에 살짝 이제 기술주들은 좀 안정되는 모습을 보였죠. 예, 뭐 금리, 미국의 국채금리가 계속 급등하면서 오 퍼센트 전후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사실 그 이 금리에 대한 부분, 아, 이 우려감, 그리고 내년에 이제 이 금리의 경로, 예, 연준이 어떻게 경로를 갈 거냐, 뭐 이런 고민들, 그리고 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사태, 어, 전반적으로 이제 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는 요인들이 뭐 계속, 어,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연말까지 얼마나 이런 충격들이 계속 나올지 잘 모르겠는데요. 뭐 어찌됐든 이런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옵션에서, 음, 어느 정도 이제 인컴이 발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변동성이 있다는 거는 사실은 옵션 매도자 입장에서는 아, 좋은 겁니다. 예, 그러니까 뭐 나쁠 수도 있는데 좋은 부분이 있는 거죠. 왜? 변동성이 있어야 그만큼 옵션 인컴에 우리가 어, 획득할 수 있는 인컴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렇죠. 예. 예, 지난주 이제 그 큐큐큐 이제, 어, 나스닥, 아, 이 점 육 퍼센트 빠졌고요. 예. 어, 옵션 income 큐큐큐와이는 마이너스 일 점 사. 예. 그래서 제가 뭐 빠지는 장에서 큐큐큐아이나 아, 제이피와이 이 두 개가 로직이 같습니다. 같은 운용사에서 하고 있죠. 디파이언스에서 하고 있는데, 어, 빠질 때 적게 빠져요. 그래서, 어, 뭐 혹자는 이게 이 풋 매도기 때문에 빠질 때 크게 더 빠지는 거 아니냐, 뭐 이런 거 이제 고민하시는데, 아, 제가 큐큐큐아이 설명에도, 어, 따로 영상에서 마-, 말씀드렸지만 레버리지가 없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, 어, 그런 부분에서 크게 고민하실 부분은 아니고, 어, 전반적인 이제 변동성을 줄여준다. 예, 하락장에서도, 아, 덜 빠지고 오르는 장에서도 급등할 때 다 못 따라가죠. 예. 왜냐하면은 at the money에서 살짝 위에 거를, 어, 매도하기 때문에, 어, 그 많이 상승하는 장에서는, 아, 그만큼 못 따라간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지금 옆에 제가 이제 배당 수익률 추정이라고 적어놨는데, 아, 십이 개월 포워드입니다. 그래서 최근에 배당 수익률을 가지고, 어, 앞으로 십이 개월을 계산했을 때, 아, 요 정도 나온다는, 어, 내용이고요. 그래서, 어, 요거는, 어, 최근 배당에 포커스를 맞춰져 있다. 그리고 옆에 이제 배당락이 나오죠. 예. 어, 배당락에 대해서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도 있는데, 음, 배당락은 말 그대로 배당해서 배당을, 어, 받으면서, 어, 배당을 이날 주는 건 아니에요. 예, 배당을 이 확정이 되는 거죠. 예, 확정해서 떨어지는 날이고, 배당락 전일에 사셔야 돼요. 배당을 받으시려면. 그죠? 예.
그래야 배당락 하는 가격하고 똑같이 이제 서로 공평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, 그래서 배당락 전날에 사야 된다. 그래서 어, 얘는 시월 삼십일일이니까, 그죠? 어, 시월 삼십일일 전 영업일, 아니, 시월 삼십일 날 사야 되는 거죠. 배당 받으시려면. 예. 그러면 배당 받는 거하고 안 받는 거하고 어떤 게 좋냐? <laughs> 예. 이게 이제 사실은, 아, 되게 근원적인 질문일 수 있는데, 음, 사실은 타이밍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. 배당 기준에만 놓고 보면. 예. 제가 이제 이거를 기초자산이 빠질 때 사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음, 배당 기준에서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. 예. 그러니까 배당락 전일에 사나 배당락일에 사나, 아, 똑같습니다. 예. 그러니까 배당락 전날에 산다고 배당으로 큰 획, 이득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된다는 거죠. 예. 예, 그리고 이제 뭐 테슬라가 이제 지난주는 조금 뭐 소강 상태였죠. 예, 지난주 많이 빠졌고, 예, 그래서 음, 티에스엘와이가 지난주 마이너스 일 점 삼구 퍼센트 빠졌고요. 예, 테슬라는 더 빠졌습니다. 이 퍼센트 빠졌고, 엔비디아, 뭐 애플 지난주 뭐 기술주들이 뭐 실적이 어, 좀 이렇게 엇갈리면서 기술주들 위주로 좀 빠졌었죠. 그리고 코인베이스도 한 오 퍼센트 빠졌네요. 예, 그 전주에는 많이 올랐다가, 예, 지금 뭐 비트코인 가격에 아, 연동한다고 착각하고 계신 분이 있는데 <laughs> 비트코인 가격이 아니고 코인베이스 글로벌이라는, 예, 주식입니다. 주식. 예, 상장 주식이고, 여기가 이제 그 코인 거래소죠. 예, 대표적인 코인 거래소에 예, 기초한 이제 옵션 상품이다. 그게 씨오엔와이인데, 아, 그냥 비트코인을 가지고 이제 옵션으로 만든 이런 상품이 저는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. 예, 왜냐하면 코인베이스가 이 비트코인 가격을 대변, 그러니까 연동은 되고 상관관계는 없지만 연동은 아니기 때문에, 그래서 언젠가는 비트코인 covered call도 어, 저는 뭐 나올 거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예. 지금 뭐 굉장히 많이 반등하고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넷플릭스, 어, 뭐 그 다음에 크레인쉐어즈의 씨에스아이 China Internet 이티에프, 어, 케이웹을 기초로 하는 KLIP, 아, covered call이 되겠죠. 예. 어, 지난주 의외로 이제 중국이 좀 반등을 했었고, 예, 케이웹이 삼 점 삼이 퍼센트, 클립은 이 점 일사 퍼센트 올랐습니다. 얘는 이제 운용사가 다르기 때문에 배당락이 이미 지난주 금요일날 됐습니다. 시월 이십칠일 날. 아, 여기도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배당 수익률이 이제 높은 거죠. 예, 이 클립에 대한, 어, 내용이 좀 올라와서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클립이, 음, 제가 따로 찍은 적도 있는데, 음, 어떤 분이 또 내용을 잘 정리를 하셨더라고요. 예.
KLIP을 보시면은 음, KraneShares 씨에스아이 인터넷, 이게 이제 K-웹 이티에프라고 어, 그 미국에 상장된 중국 투자 ETF 중에서는 가장 규모가 큽니다. 예, 한국 분들은 지금 어, 차이나 전기차 뭐 이런 데 이제 포커스가 맞춰져 계신데, 글로벌 투자자들은 이제 사실 K-웹을 더 좋아하는 거죠. 이 순자산 규모만 놓고 보면. 그래서 우리가 아는 일, 예, 인터넷 기업들, 어, 중국의 뭐 핀두어두어나 이제 알리바바나 텐센트, 바이두 이런 그 포트폴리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covered call인데 콜 옵션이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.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 친구들은 아, 콜 옵션을 weekly만 하는 게 아니고, 테슬리처럼 weekly만 하는 게 아니고 weekly, monthly 뭐 이 돈이 들어오면 들어오는 대로 굉장히 분산해서 이제 콜 옵션을 투자를 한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될 겠습니다. 이제 만기일이 시월 이십칠일, 뭐 십일월 삼일, 십일월 십칠일, 십일월 이십사일까지 있죠. 예, 그래서 weekly 옵션을 주르륵 이렇게 어, 매도하는 스타일이다. 예, 이게 뭐 그냥 매니저 스타일로 보시면 돼요. 예, weekly를 계속 롤오버 할 거냐, 테슬라처럼, 테슬리처럼. 아, 근데 K-웹은 좀 더 이제 분산해서 투자한다. 예, 이게 장단점이 있습니다. 이게 뭐, 이게 누가 옳고 그르다, 아, 이런 그 포인트는 아니고요. 그래서 이렇게 쭉 투자를, 어, 옵션을 하고 있고, 그러면 이 기초자산 K-웹하고 성과를 이렇게 그려보면은, 어, 클립이 상장한 일월 십이일부터 해서 보시면, 그죠? 클립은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이 total return으로 봤을 때, 그냥 주가로 보면 이렇게 쭉 빠지는데 이건 배당을 감안 안 한 거잖아요. 그죠? 주가는 배당을 재투자를 감안했을 때는 플러스 사인데 K-웹은 마이너스 이십이 점 구오. 그러니까 뭐 올해 뭐 알리바바도 안 좋고 뭐 중국의 그 tech 주, 주들, 뭐 중국 주식들이 다 안 좋았지만 tech주들도 안 좋았죠. 어, 이 tech주들의 그, 그 흐름이 마이너스 이십이 점 구오인데 클립은 플러스 사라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이 중국 주식, 이 중국 뭐 tech 기업들을 괜찮게 본다, 투자를 하고 싶은데 어, 어느 정도 좀 보수적으로 투자를 하고 싶다. <laughs> 이런 분들은 클립도 괜찮은 대안이 되는 거죠. 왜? 어, 뭐 크게 버는 건 아니지만 K-웹이 이렇게 빠질 때 얘는 이제 다 어느 정도 그래도 커버를 해주잖아요. covered call로 이 높은 변동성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. 그래서 일 년도 안 된 시점에 지금 뭐 이십이 퍼센트, 이십육 퍼센트 막 이십칠 퍼센트 지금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, 이게. 그래서 이게 covered call의 효과다. 예. 이렇게, 예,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. 그래서 어, 클립 여기 내용을 조금 더 보시면, 음, 결국은 이게 KraneShares 씨에스아이 이 K-웹의 이 변동성, 아, 이건 요 기초자산의 역사적 변동성을 하는데 요거의 변동성하고, 아, 스파이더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의 역사적 변동성, 이게 거의 두 배 이상 차이가 나잖아요. 그죠? 예, 이게 두 배 이상 차이가 난다는 거는 그만큼 이 옵션도 어, 연동해 있기 때문에, 옵션 내재 변동성도 여기 연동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배당을 준다, 줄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좀 더, 어, 그 보수적으로, 어, 내가 좀 변동성을 낮춰가면서 어떤 특정, 어, 인덱스를 쫓아가고 싶다, 아, 이런 분들이 covered call, 어, 옵션 인컴에 좀 더 맞지 않을까, 예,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당연히 기초자산에 대한 이 고민을 하셔야 되고, 이 기초자산을 내가 좀 더 보수적으로 배당을 받는 형태로 가고 싶다. 예. 그래서 테슬라 배당 안 주지 않습니까? 근데 테슬리는 내가 배당을 받는 좀 보수적인 투자 방법, 변동성을 오히려 좀 더 줄여가는 거죠. 예, 테슬라보다. 이런 형태의, 아, 투자로는, 아, 괜찮은, 아, 고려 대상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